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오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오고 계신데요. 예수님, 이 광장에 있는 엄기찬 리포터가 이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엄기찬 리포터 나와주세요.
네, 저는 지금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장하고 계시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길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하고 외치고 있습니다. 한 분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들어가고 계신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?
호산나, 호산나, 다윗의 자손이야. 그것도 모르면은 예수님이시잖아요. 우리를 구원해줄 분이에요. 예수님 너무 시끄러워요. 여기 있는 사람들 좀 조용히 시켜주세요.
저들을 조용시키면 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입니다.
여러분 들으셨죠? 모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열망하고 있습니다. 감격에 젖어 있는 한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현장을 보았습니다. 호산나는 구하옵나니 우리를 구해요, 구해주세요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 다같이 찬양으로 한 번 더 영광 돌려봅시다. 여러분 다같이 호산나 찬양합시다.